우리 애기가 보니까는 이 아줌마 이 아줌마 좋은 애가 안 나서. 예, 안녕하십니까. 김포의 통명사 허보살이에요. 자, 지금 8월의 운세를 봐드릴 건데요. 용띠에 21살에 이제 경진생 이렇게 봐드리는데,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21살이니까 이렇게 보면은 21살이면은 운이 들었어. 운이 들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21살이면은 공부를 하든지 직장을 다니든지 군대를 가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천방지축이라 그랬는데 8월 운세를 보니까 이 아이는 운전을 조심하라고 나와요. 운전을 조심하라고 나오고, 부모 말을 듣지 않고 밖으로 나돌아다니는 운이거든요. 남자아이를 볼 때. 그러니까 이거 어쩌면 좋으냐 어쩌면 좋으냐. 21살에 대운이 들었다마는 21살에 운 들은 거는 흘러가는 운이라. 애기들이 뭘 알겠어요. 그러니까 흘러가는 운이니 어찌하면 좋을까. 그리고서 내가 볼 때는 신명에서 일러주고 동자에서 얘기를 하는데, 남자아이들은 얘는 직장을 구해서 다니라 그러는데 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이렇게 엉기고 놀고 먹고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다니고 이러는데, 그거를 이제 시간이 흘러서 문들었으니까 올 8월에 가서 사고수를 막아주라 그래요. 응? 아들한테 사고수를 막아주라 그러고, 그러니까 말을 안 듣습니다 해도 이거는 부모에서 막아주라 막아주라 이러고, 차라리 이 아이들은 엄마가 부족을 해서 좀 애 몸에다가 지내주든지 이렇게 하고 나면 큰 사고는 막아주겠어요. 막아주니까 엄마가 그거는 명심해서 기억을 했다가 공을 좀 들여주라 그러십니다. 그리고 여자아이는 이렇게 보잖아요. 여자아이는 보니까 이 사주는 용띠의 이 사주는 일찍 시집을 간다는데 실패를 하니까 띠가 센 것만큼 실패를 한다 하니 시집을 가려거든 30이 넘어야 돼요. 30이 넘어야 되니까 8월 달에 취직을 하든지 시험을 보고 공무원 시험을 보고, 여자아이가 더 똑똑해요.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을 보든지 뭐를 하면은 합격되는 운세입니다. 합격되는 운세인데 지금도 몸이 안 따라줘서 이 공부하기가 버겁다 그래요. 버겁다 하니 8월 달에 가서 시험을 보는데 이번에는 실패, 8월에 실패하는 운세고 9월, 10월에 가서는 시험을 보면 합격하는 운세니까 21살에 여자아이는 이런 운이 나와요. 그러니까 운이 들었다 해서 전부 다 가지고 내가 갖고 누릴 수는 없어요. 누릴 수는 없고 내 운이 들어왔으면은 어린애지만 뭐 운맞이를 해줄 겁니까? 뭐 해줄 겁니까? 그러니까 나쁜 운세 예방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33살의 용띠에 앞을 보나 뒤를 보나 다 맥혔습니다. 응? 이 사주를 보고, 그러니까 원래 이게 머슴이면은 이 사주를 풀고 이기고 나가고 출세하는 이름이다. 그런데 33살에 이 머슴애를 보면은 공무원 사주라. 공무원 사주가 뭐냐? 나라의 군대밥을 먹던 경찰밥을 먹던 이 경찰의 시험을 봐서 합격할 운세거든요. 8월에는 꼭 합격할 것이라고 신명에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33살에 걱정하지 마라. 여태까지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는데 많이 시험을 봤습니다. 근데 부모하고 떨어져 있어요. 이 시험을 공부를 하느라고. 근데 천지신명께 빌고 부모 존재에서 빌고 자식을 위해서 많이 공들이고 옥수 발언하고 촛불 켜놓고 이 자식 합격하게만 해달라고 많이 공들이는 집입니다. 그러니까 33살에 이 자손납이 8월에 가서 웃을 일이 있다 하니 꼭 기대를 해보시라고 그러셔요. 그리고 33살에 시집을 안 갔으면은 여자는 보면은 시집을 갈 나이잖아요. 시집을 갈 나이인데 조금 더 있다가 시집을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8월에 이 남자아이는 보면은 너무너무 웃을 일이 있고 반가울 일이 있을 것이라고 신명에서 얘기를 하시고, 이 제자가 꼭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하면은 할아버지가 도와주시든지 할머니가 도와주실 거예요. 그리고 여자는 33살에 시집을 가면은 상당히 어렵다 그러거든요. 근데 33살 먹은 이 여자는 나보다 어린 남자, 한두 살 어린 남자하고 혼인을 하고 띠가 좀 약한 남자를 만나서 혼인을 해야 백년해를 하지, 같은 띠가 넣거나 더 먹었거나 하면은 백년해를 하기는 조금 힘이 들다. 그러니까 그래서 35에 혼인을 했으면 좋겠고, 이 여자도 33살에 공무원감인데 이름이 있으면은 이 이름을 바꾸세요. 갖고 있는 이름을 바꾸시고 이 이름을 세게 만드세요.
띠도 세니까 이름도 세게 만들면 그 같이 이제 합이 들잖아요. 이름하고 띠하고 그리고 33살하고 삼성수가 합의가 들어서 이름을 이렇게 센 이름으로 바꾸면은 괜찮다 그렇게 나오니까 8월에는 꼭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믿고 이야기 드리니 그렇게 아시라고 그러십니다. 응? 아, 보니까 45살에 용띠는 병진생인데 이 나머지는 다 어렵다지만 이 용띠는 아주 좋은 운이에요. 굉장히 좋은 운이에요. 근데 45살이면은 모든 것을 남자를 보면은 결혼도 하고 혼인도 하고 다 했는데 이 사람은 45살에는 이 사람은 사업을 하면은 밖에 나가서 사업을 하는 운세인데 내 가정에서 주말 부부처럼 이렇게 떨어졌다 만났다 이러는데 이 남자는 밖에 나가서 연인을 만났다 폐가 망신하는 일이 있으니까 8월에 분명히 조심하라 조심하라 일러주시네요. 일러주시고 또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연상의 여인을 새겨서 이런 일 저런 일로 하다 보면은 꼬리가 길면 걸린다 그랬지. 그러니까 8월에 망신살이 있으니까 금전은 많이 벌어들여. 금전은 많이 벌어들이나 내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은 없어요. 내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은 없고 망신살이 뻗쳐 있으니까 8월에 꼭 조심하라 그래. 8월에 초기가 아니고 9월 초에 가서도 8월에 그냥 넘으면 9월 초에 꼭 개망신을 당한다. 그러니까 이 남자는 분명히 조심하라 그러시고 일러주십니다. 여자는 보면은 보따리 싸서 집을 나오는 형국인데 집을 나오는데 왜냐? 사주가 세요. 사주가 세니까 여자들이 산다 안 산다 앙알그리고도 살면서 이 여자들이 뭘 해야 되냐면은 보따리 장사, 술 장사 이런 걸로 떼어나가야 돼요. 장사로 떼어나가는데 8월에 보니까 가게를 이동수가 나옵니다. 내가 늘려서 가든지 줄여서 가든지 가게를 늘려서 가든지 줄여 가든지 이동수가 나오고 또 하던 장사를 접고 새로운 장사를 하려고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맞으면 맞다 그러시고 그냥 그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45살에 운은 대운 들었으니까 이 운이 초기 운이에요. 처음 이제 그 전에 운 들은 거는 흘러갔지만 45살부터 운 들어온 거는 나의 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점사를 보시면서 온마지를 좀 해주시면은 여자분은 앞으로 괜찮다 그러니까 8월에 가서 분명히 이동수가 있어요. 이동수가 있으니까 분명히 물어보시고 해결하시면은 괜찮겠다 그럽니다. 그리고 일부 종사는 못합니다. 여자는 일부 종사를 못하고 있고 남자를 보면은 밖에다가 여인을 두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가정을 지키고 나가지, 이 한 가정을 갖고 이게 일부 종사 하는 거는 밖에다 여자를 뒀기 때문에 일부 종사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자는 이미 일부 종사를 못했기 때문에 이부 종사를 가는데 8월에 가서는 내가 이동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알아서 하시라 그러십니다. 예? 그렇게 나오고요. 57살에 여자 보면은 너무너무 답답해요. 왜 답답하냐? 여자가 용띠가 돼서 그런가 왜 이렇게 사주가 센지, 이거를 본인이 들으시는 분은 참 본인이 오셨으니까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참 깝깝하고 답답하고 불쌍하고 자식을 데리고 나가서 대학을 가르치고 다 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남편하고 만나서 합쳐서 살다 보니까 남편이 가진 게 너무너무 없어요. 그리고 남편을 보니까 너무너무 이 병들어 있고 아프고 그러니까 이걸 고쳐서 데리고 살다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금전복이 없다 그래요. 이 여자분은. 이 여자분은 금전복이 없고, 왜냐? 이부종사 할 일을 일부종사를 하려니까 금전이 안 모아져요. 금전이 모아지질 않고 내가 몸이 약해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할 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갖다 주는 거, 남편이 갖다 주는 거 벌어서 생활을 하려니까 너무너무 힘이 들고 어렵다. 그러니 8월에 가서 보면은 남편이 일을 많이 해서 갖다 주는 돈으로 조금 조금 피어가면서 10월 달쯤 돼 가면은 조금 숨 쉬겠다 소리가 나오니 그렇게 아시고요. 남자분은요, 하는 거마다 안 돼요. 왜 안 되냐? 내가 사주팔자에 타고 나서 보니 뭐든지 이렇게 맥혀요. 맥히고 부부를 만나도 띠동갑이 아니고 또 같은 동갑내기하고 살면은 띠가 같으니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는데, 여자가 띠가 세고 남자가 띠가 약하다 이러면 안 맞아요. 그러나 남자의 용띠는 조금 여자보다는 낫습니다. 낫고 놀다가도 8월에 가서 취직을 해서 운전대에서 잡을 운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사를 보는 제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나오는 대로 봐드리니까 답답하시더라도 기다리고 보시면 좋고 나쁘고 좋은 운이 따라오니 그렇게 아시라 그러십니다. 69살에 용띠 아홉수는 왜 사람이 죽고 산다 그러죠? 아홉수는 29, 19, 뭐 49, 59, 69 이렇게 가장 안 좋을 때가 69인데 이렇게 보니까 69살에 이렇게 쳐다보니까 일로 가도 괜찮고 저리 가도 괜찮은데 힘이 없고 몸에다가 우리는 칼 대는 운세예요. 칼을 대는 운세니까 그 고비를 이제 넘어갔어요. 그 칼을 대서 살아나서 넘어갔지만 일을 하고 싶어도 기운이 없어 일을 할 수 없는 69살의 남자분입니다. 남자분을 봐드리는 건데 기운이 없고 힘이 없고 이런데 그냥 앉아서 볼펜을 잡아야 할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못하고 이제 다른 길로 가다 보니까 이렇게 힘들게 산다. 그리고 재산은 있다마는 내가 갖고 흔들 수 있는 재산이 아니고 아내가 갖고 흔드니까 주관이 없습니다. 예? 주관이 없으니까 내 주장대로 내 맘대로 할 수가 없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 양반 사주에는 자식을 바보를 데리고 살아야 돼요. 자식을. 그래야 이 가정이 명을 이어가면서 살아요. 분명히 맞아야 안 맞아야 하고 묻고 싶습니다. 근데 자식을 앞세우기 전에 바보 자식을 데리고 사는 이 용띠에, 근데 어떻게 이 아홉수 어떻게 넘길 거예요? 아홉수를 어떻게 넘길 거예요? 좀 풀어내셔야 돼요. 풀어내셔야만이 당신이 이 아홉수를 곱게 넘어간다. 그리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나오는 거를 무당이 하라는 데에서 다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때에 따라서는 신도 믿어보는 것도 괜찮다 하니 건강을 바라보고 아홉수를 조심하게 넘어가시려면은 은원공론 하셔서 잠시 잠깐 조그맣게 들여서라도 부정이라도 푸시고 조상을 좀 대령하고 나면은 몸사풍을 좀 걷어주실 거예요.
여자의 용띠는 보면요, 여자로 보면은 재산은 많습니다. 남자보다는 재산은 많으나 이 돈을 가지고 흔들고 쓰는 걸 하지 않고 쥐고 사는데, 이 양반 역시도 여자분은 땅에다 투자를 많이 해야 돼요. 땅에다 투자를 해야만이 이 금전을 지킵니다. 아니면 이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든가 뭘 한다고 이러면 그 돈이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돈을 가지고 땅에다 자꾸 투자하면은 땅은 거짓말을 안 하지 않습니까? 세월이 흐르면 땅값이 올라가지 떨어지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땅에다 투자하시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감사합니다.